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 아, 오늘은 생굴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생굴은 사백 그램입니다. 자, 무, 쪽파, 홍고추, 풋고추 여러가지 양념이 있습니다. 아, 새우젓하고 멸치젓으로 간을 하겠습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하면서 조목조목 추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생굴을 씻어서 물기를 좀 빼 놓겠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세척을 잘 해가지고, 어, 많이 깨끗해졌습니다만은 혹시나 모르니까 한두 개 만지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소금을 치지 말고, 참 옛날에는 이게 엄청 많았는데 요즘에는 세척들을 아주 깨끗이 잘 해놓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 고운 소금을, 꽃소금을 한 스푼으로 넣고 빨아줍니다. 천일염을 섞으면은 안 녹아가지고 어디 또 배겨볼 수 있으니까 꽃소금으로 살살살살 한번 하면은 이물질이 살짝 나옵니다. 아, 너무 주물러 버리면은 껍데기가 벗어지면서 허에 벗어져 버립니다. 가볍게 잘 물기를 잘 빼줍니다. 자, 그럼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딱 좋네.
자, 홍고추, 풋고추는 배를 갈라서, 아, 씨를 빼줍니다. 아, 고명이니까 얇게 채 썰겠습니다. 쪽파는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로 썰겠습니다. 얇게 좀 썰겠습니다. 자, 무, 무는 끝에 이물질을 제거만 하고, 자, 여기에 무와 당근, 양파, 자, 일단 세 개를 넣고 굴을 넣은 다음에 추가로 고춧가루를 넣겠습니다. 자, 멸치 액젓, 자, 두 스푼, 큰 두 스푼입니다. 자, 그 다음 새우젓 소자 하나, 설탕 한 스푼 넣겠습니다. 자, 찐마늘 크게, 크게 한 스푼. 자, 생강 소자 크게 하나. 자, 여기 엠에스지 이십 원어치. 자, 먼저 이놈을 갖다가 살살 묻혀줍니다.
먼저 이놈을 묻혀놓고 그 다음 굴을 넣겠습니다. 자, 나머지 야채, 파와 고명을 얹겠습니다. 자, 시콤달콤하게는 식초를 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싱거우면은 멸치젓을 더 추가하시던가 새우젓을 약간 추가하셔도 되겠습니다. 저희는 식초를 안 쳤기 때문에 참기름을 한 방울 치겠습니다. 네, 두 바퀴 돌리고. 자, 그럼 사라에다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고명을 깨를 살짝 뿌려줍니다. 이렇게.
아, 딱 좋네.
네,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제철인 생굴과 아, 무가 잘 만나서 무쳐놓으니 아주 맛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이 좋습니다. 아, 이 영상 어떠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 감사합니다.